신랑수업 촬영장에서 강혜연 아버지를 구한 에녹의 용감한 행동. 모두를 감동시킨 순간에 아버지의 눈물겨운 감사 인사. 최근 신랑수업 촬영장에서 강혜연의 부모님이 방문한 날 특별하고 감동적인 순간이 펼쳐졌습니다. 이 만남은 강혜연 가족뿐만 아니라 프로그램 스태프와 시청자들 모두에게 잊지 못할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강혜연의 어머니는 맛있는 음식을 준비해 와 에녹과 스태프들과 함께 나누며 따뜻하고 화목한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날의 하이라이트는 에녹의 용감한 행동이었습니다. 촬영 도중 강혜연의 아버지가 큰 카메라 장비에 머리와 목이 닿을 뻔한 위험한 상황이 발생했는데 에녹은 즉각적으로 반응해 강혜연의 아버지를 그 위험에서 구해냈습니다. 그는 자신의 안전을 무릅쓰고도 강혜연의 아버지를 보호했으며 이로 인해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습니다. 에녹의 이러한 용감한 행동은 프로그램 스태프와 시청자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으며 강혜연의 부모님 역시 깊은 감사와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강혜연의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며 에녹에게 진심 어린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방송을 넘어서는 가족 간의 사랑과 상호 존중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장면이었습니다. 신랑수업 프로그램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이 아닌 참가자와 그들의 가족들 간의 진정한 관계를 형성하는 중요한 가치를 담고 있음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에녹의 영웅적인 행동은 가족과 사회에서 연대와 자선의 중요성을 상기시켜 주었고, 이 만남은 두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제 강혜연의 부모님은 에녹을 진정한 사위로 생각하게 되었고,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단단해졌습니다. 이로써 두 가족은 앞으로 다가올 모든 어려움과 시련을 함께 극복해 나갈 것입니다.